안녕하세요. 매달 초 프로모션 정보 알려드리기위해 이렇게 또 부은 얼굴로 찾아뵙는 차파는 사람들 홍MC 인사드립니다. 자, 독일 3사 중에서도 오늘은 아우디 10월 프로모션 준비했는데요. 매달 아우디 프로모션 준비할 때는 진짜 뭔가 암울한 분위기입니다. 출고 정지였다가 갑자기 풀렸다가 정말 자기네들 마음대로인 아우디인데요. 사실 영상 시작 전에 프로모션 표를 만들며 좀 확인해 봤는데 이달 프로모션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또 독일 3사 혹은 국내 프로모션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듯이 국내 수입 차량 할 것 없이 반도체 수급이 어렵기 때문에 공장이 가동을 하진 않겠죠. 한마디로 차량의 재고가 없다라는 겁니다. 올해 초에는 할인도 많았다가 한 3달 전부터 확 떨어진 프로모션인데 조금 다시 올라갈 좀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10월도 과연 이 암흑기가 쭉 이어질지 저 이과장과 함께 같이 알아보시죠. 오늘 영상 주목해서 시청 부탁드리며 저희 차 파는 사람들은 리스렌트 두 가지 방식으로만 진행 가능하며 현금 할부는 취급하지 않는다는 점 다시 한 번 더 안내드리며 프로모션의 표 할인율은 자사 파이낸셜 기준이 아닌 타사 할인 기준으로 안내드립니다. 아우디 10월 프로모션입니다. 엔트리급 모델 A4인데요. 프로모션이 전달 대비 확 줄어들었죠. 이 정도 프로모션 금액이면 또 말씀드릴게요. 무조건 벤츠 C클래스, BMW 3 시리즈 갑니다. 프로모션이 더 오를 거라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반도체 이슈가 금방 정리가 될 줄 알았는데 올해 안으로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A4 원하시는 분들은 경쟁 차종과 많은 고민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아우디에서 그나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델 A5입니다. 쿠페형부터 컨버터블 모델까지 다양한 디자인으로 우리 고객님들의 마음을 좀 사로잡았었지만 지금은 실내 디자인이 좀 요즘 트렌드가 아니죠. 그나마 인기 있던 컨버터블의 재고는 이미 바닥난 지 오래고 입항이 되는지도 모를 정도로 재고가 없는데요. 프로모션도 최대 1,000만 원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지금은 너무나도 하락된 모습입니다. 이 또한 아직은 조금 대기하세요. 아우디의 핵심 차량 A6입니다. 출고 정지였다가 이달 중순부터 다시 풀린다고 하는데 야, 기본 1,000만 원이 넘던 할인이 타사 기준으로 조금은 상승한 형태입니다. 그렇다고 1, 200만 원 프로모션 더 받자고 우리 자사 파이낸셜 사용하실 분들은 없으시잖아요. 할인을 조금 더 준다고 금리 높은 자사 파이낸셜을 이용한다. 정말 바보 같은 짓이죠. 디젤 차량은 재고가 더 없는데요. 화이트에 브라운, 블랙에 브라운 원하시는 분들은 진짜 지금 이 타이밍 놓치신다면 언제 출고 정지될지 모르는 A6 지금 바로 구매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쿠페형 세단의 원조 A7입니다.
경쟁 차종인 벤츠 CLS 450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문제로 정말 많은 분들이 A7으로 눈길을 돌리고 계신데 문제의 여파가 있었을 때 판매했었어야 됐는데 이 또한 출고 정지였죠. 가솔린의 경우 할인이 1,000만 원을 넘었던 작년 연말 혹은 올해 초와는 좀 달리 이제는 거의 반토막 프로모션, 차량을 구매하라는 걸까요? 말라는 걸까요? 몇 달 전부터 기다리면 할인 더 늘어날 거다 기다리시던 분들 발등에 진짜 불 떨어졌네요. 좀 더 기다리셨다가 반도체 이슈가 정상화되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우디 대형 세단 자존심 A8인데요. 할인율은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수입 대형 세단에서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고, 여전히 아직도 벤츠 S클래스가 정말 왜 왕인지 보여주는 대목이죠. 할인이 없더라도 S클래스를 다들 구매하십니다. 수입 대형 세단은 타고 싶은데 할인은 많이 받고 싶다? 그러면 바로 이 아우디 A8입니다. 세단 라인업에 이어 SUV 라인업 보겠습니다. 풀 체인지된 Q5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신데 정말 얼마 안 되는 프로모션 보시고 실망하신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닐 겁니다. 이 또한 작년 연말, 그러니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는 1,000만 원 이상의 할인율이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좀 어떻게 하면 된다? 무조건 기다리셔서 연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분명히 할인율은 굉장한 폭으로 상승할 겁니다. 패밀리카에서 할인 많이 받고 구매하고 싶다, Q7인데요. 22년형으로 정말 많은 변화를 앞두고 있는데 엄청난 옵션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물론 차량가는 조금 더 상승할 테지만 현재 프로모션 어느 정도 다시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구매하시는 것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이런 차량들은 재고 있을 때 할인 많이 받고 사시는 게 우리 고객님들께는 이득입니다. 쿠페형 SUV Q8 차량 한번 보실게요. 야, 일단 할인은 아물. 전체적으로 Q8은 차량의 재고도 없고요. 팔 차량이 없기 때문에 그나마 현재 재고가 있는 차량 프로모션이 줄었습니다. 가솔린 라인업에 추가되면서 더욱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차량이지만 쿠페형 라인인 만큼 Q7보다는 조금 더 젊으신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차량이고 원하시는 컬러 매칭이 조금 힘듭니다. 색상 무관이라고 하신다면 충분히 바로 출고 가능한 프로모션 조금 더 챙겨서 홍MC가 한번 힘써 보겠습니다. 디젤 라인업도 소량 재고 확보 중이며 고성능 모델 RSQ8, 야, 이 차량의 문제 또한 좀 색상 문제인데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블랙 색상 10월에 즉시 출고될 물량 한 대, 딱 한 대 확보해뒀습니다. 할인은 말하지 않아도 고성능이면 당연히 적겠죠. 더군다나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말이죠. 오늘 이렇게 아우디 10월 프로모션 영상 알아보았는데요. 9월보다는 조금 더 상승된 프로모션이지만 항상 지금은 차량의 재고가 우선입니다. 가장 효자 상품인 A6 구매를 원하신다면 중순 되기 전에 연락 주셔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중순이 또 지나면 또다시 차량의 재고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분기 우리 10월 엄청난 할인을 기대해 봅니다. 저희 차 파는 사람들 진행하신다면 표에 나와 있는 프로모션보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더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실 수 있게 노력할 것이며, 또한 서비스적인 부분 두둑히 챙겨드리면서 그 아쉬움 달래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량 리스렌트는 어디서? 차파는 사람들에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